정부가 집중호우 피해 주민에 대한 지원 기준을 대폭 확대했습니다. 전파주택의 경우 실제 건축비에 크게 미달했던 기존 지원금을 평균 이 점 칠 배 늘려 피해 주택의 규모별로 오천백만 원에서 최대 일억 삼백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풍수해 보험에 든 가입자는 별도의 위로금으로 천백만 원에서 이천육백만 원까지 지급합니다. 침수된 주택은 도배 장판 비용을 기준으로 세대당 삼백만 원을 지원했지만 이번에는 가재도구와 가전제품을 포함시켜 종전보다 두 배 인상된 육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피해의 심각성과 현장의 다양한 현실적 여건 등을 고려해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호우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서는 주택을 다시 짓고 생업을 재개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노력과 손길이 절실함을 느꼈습니다. 이에 따라 피해 회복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 기준을 한시적으로 대폭 상향하였습니다.
침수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은 종전 삼백만 원에서 이 점 삼 배 늘려 칠백만 원까지 지원하고 시도에서도 재해구호기금으로 이백만 원을 별도로 지급합니다. 실종자를 포함한 사망자 유가족에게는 장제비가 포함된 소정의 위로금을 지급하고 그동안 자연재난 피해 지원에서 제외됐던 농기계 설비 피해도 지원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이번에는 농업 분야의 피해가 크기 때문에 그 부분에 좀 특별하게 농민들의 피해를 감안해서 농기계하고 설비까지도 지원하려고 그러고요.
정부는 이번 지원 기준에 따라 피해 규모 산정이 마무리된 주택과 소상공인 분야부터 지급을 시작하고 농업 분야는 피해 조사가 끝나는 대로 지원안을 확정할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이하영입니다.